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강추위가 이어졌습니다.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칠 점 오 도, 낮 최고기온도 영하 일 도에 그쳤습니다. 내일 아침도 영하 사 도까지 떨어져 춥겠는데요. 낮부터는 추위의 기세가 누그러지면서 이번 주말에는 예년 수준을 오 도가량 크게 웃돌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 곳곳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눈은 오늘 밤 자정 이후 서해 도서지방부터 시작돼 이른 아침에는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중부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수도권과 강원 내륙과 산지에 최고 오 센티미터, 충북 북부와 경북 북부 내륙에 일 센티미터 안팎인데요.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도로에 살얼음이 나타나겠습니다. 안전운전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오전에 경기 남부와 충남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 당분간 동해안 지방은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밀려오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과 대전 영하 사 도, 광주 영하 이 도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이 도, 광주 십 도, 부산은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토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 사이 영하 십 도 안팎의 강추위가 찾아오면서 충남과 호남 지방은 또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